백전 백승 드리더니.
아, 해요.
더 듬직하다. 어? 이럴 때는 이 친구가 참 좋아.
그러니까 이럴 때는 참 좋아.
어? 이게 말없이 하는 게임 정말 듬직해.
몰라 이길지. 지효.
네.
이건 합이 중요하니까 호흡이.
그럼.
이 저 여기만 보면 거의 다리가 4개인 사나이야.
그러니까요. 아, 이거 웬만한 허벅지지 이게.
어? 이게 다리가 4개인 사나이야, 다리가.
아, 왜 그래요, 정말.
미안합니다. 자, 준비. 자, 야, 이거 근데 만져보니까 벌써 끝났네.
그래.
형.
자, 시작. 오우.
어휴, 이거 뭐.
이거 봐, 몰라. 종국이 형 웃고 있어.
지금 현재 수지가 혼자 힘주고 있는 거야.
아.
이제 가자, 수지야.
종국아 해야지.
근데 잘 버티네.
와, 종국아.
형! 여기 형이 붙어야 돼. 그 손이. 지호랑 붙여야 돼. 이거 봐, 이게 떨어져 있잖아. 그래. 이게 딱 붙어야 돼, 이렇게. 손이. 그렇지. 그래야 넘어가지. 그래야 넘어가지. 아, 그래야 넘어가지.
수지 잘한다. 수지 잘해.
형인지 모르겠다.
이게 붙어야 돼. 안 붙으면 안 넘어가지.
아, 이거 정말.
아, 저 딴 사람 나오면 안 돼요?
아, 안 돼요.
아, 이거 정말.
저희는 이대로 끝날 거거든요.
아니, 그게 아니라 좀 노린 가능성이라도 우리
아, 힘을 왜 빼요?
아, 힘을 왜 뺍니까?
줘.
정말.
자, 합시다.
아, 정말.
딱 팔꿈치 좀 붙여주세요.
형, 보여주세요, 형. 알겠어. 형, 종국이 형 하면 또 바로 뒤에 또 바로 하영 또.
끝내야지, 끝내야지.
그래.
시작.
출발!
좋아, 좋아, 좋아.
좋다.
좋아, 몰라, 몰라.
해볼만하다, 해볼만하다.
야, 힘주고 있어. 좋아, 좋아, 좋아.
좋다.
좋아, 몰라, 몰라.
해볼만하다, 해볼만하다.
야, 힘주고 있어. 좋아, 몰라, 몰라.
해볼만하다, 해볼만하다.
야, 힘주고 있어.
여기 붙여주세요.
야,
붙여주세요. 여기 붙여주세요.
붙여주세요, 붙여주세요.
붙어, 붙어, 붙었어.
그래야 넘어가지.
붙었어.
예.
붙었어.
어깨가 부러질 것 같아요.
야, 재수 있다.
어깨가 부러질 것 같아.
힘을 쓸 필요가 없다.
아니.
아니, 아니고 자꾸 떨어져요, 이분들이.
아니,
야, 이 맛에 김종국하고 팀하지, 이 맛에.
아니.
이 맛에.
필요가 없어.
이거 할 수 있잖아요.
끝낼 수 있어. 끝낼 수 있어. 끝내,
수지야, 너도 몸 풀어.
아니라 안 돼요. 이게 무슨 날씨 뭐냐면 형
이렇게 하지 말고.
너무 내가 처음부터.
수지 뒤에 벽이 있는 거 63빌딩 이렇게 있는 거.
이거 여기서.
못 이겨.
이기자, 이기자. 이거 이기면 진짜 우리가 다.
야, 얘 이기면 뒤에 허당이야. 허당 둘 있어. 어? 봐, 꺾였잖아, 이거.
지호야, 종국이 형 눈만 봐, 눈만. 너는 그냥 힘쓰면서 종국이 형 눈만 봐.
자, 준비하시고요.
마음 약해지게.
아니, 벌써 김종국 씨 손목 꺾여 있잖아요.
예.
아니,
아니,
에이, 이 양반을 더하게 풀려야 돼.
잠깐만요.
아니야, 심판 내가 할게요.
자, 앉으세요. 아니, 저 지효 씨가 좀 너무 예민해한 것 같은데, 아, 정말 좀.
아니, 이렇게 꺾여 있잖아, 손목이.
아니, 손목 이렇게 꺾여가지고 어떻게 하면.
아, 지효 씨 잠깐만.
아니, 이쪽에서 보면 이쪽에서 저 기린도 많이 꺾였어요.
지효 씨가 좀 너무 화가 많이 나가지고 지금 지효 씨가.
예. 기린도 많이 꺾여 있었어요.
아, 지효 씨 옛날 버릇 나오시네. 이거 고개 꺾는 거 자꾸 하시네.
아, 이렇게 꺾여가지고 어떻게 하면.
교복 입으니까 또 나올 수도 있죠?
아, 나 참. 자, 앉으세요, 앉으세요.
자, 빨리 끝냅시다.
시작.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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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몸 쓰지 마, 몸 쓰지 마, 몸 쓰면 안 돼요.
자,
와서 형 이제 넘겨. 힘 줘.
야, 이거 넘겨.
간다. 하나, 둘, 셋.
수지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기다려봐.
야, 붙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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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여. 붙여, 여기.
넘어가라. 넘어가. 보내주고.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잡아가라.
다 왔어.
잡아가라.
아우, 쉬워. 80점이 제일 쉬웠어.
자, 수지 종국이 승리!
역시.
야, 이거 정말 안 돼, 안 돼.
야, 이건 진짜 이건 한 게임 헌납이야.
안 돼, 안 돼.
이거는.
진짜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나 무서워서 런닝맨 못하겠어. 무서울 것 같아요. 나 너무 무서워.
아니, 이제 뭐지?
뭡니까?
지혜 씨 겁니까 또?
이게 뭐야?
HR.
응?
어?
이게 뭐야?
소지품을 어디 숨겨놓으면 그걸 찾은 다음에 그 사람 이름을 할 수 있는 건가 보다.
아하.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못 되고 그 사람 소지품을 찾아야지.
못 되고.
진짜 찾을 수가 없지.
아, 여기 사무실인가 보고.
산타 루치아, 1층, 3층
여기 다죠?
1층이네, 1층.
다요.
뭔지도 모르잖아.
그죠, 그죠. 산타 루치아. 물건 알때 스티커랑 이름이 붙어 있어요. 쓰레기통에 있을까? 책상 아래 있을까? 많이 어려우실 거예요. 찾을 거야.